그러니까 저주의 흔적이라는 거 아시죠, 다들? 이제 저주의 흔적이라 나오는데 그게 다섯 개의 이제 경험치 물량 300%짜리 한 개 교환할 수 있어요. 5개에 한 개. 안 나와요. 싹 다 안 나와. 싹 다 안 나오고 벌피 신형도 안 나와요. 벌피 신형은 나오긴 하는데 그 깃발이 죽이면 깃발 나오거든. 그 깃발을 먹어야 되는데 깃발이 안 먹어져. 벌피는. 벌피 지역은. 상대 진영은. 만화장벽은 나와요. 여기 나옴. 총 하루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16개 먹을 수 있는데 저주 흔적. 근데 이게 진짜 안 나와. <laughs> 이게 나올 때 진짜 금방 나오거든요. 안 나올 때 진짜 안 나와. 그래서 이렇게 맵 조그만 데 있죠. 조그만 데 이런 데. 맵 안 넓은 데 이런 데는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근데 이런 데 칼발이나 뭐 추락하는 산비탈 이런 데 조합 안 나오는 것 같아 잘. 메마른 호수 바닥은 잘 나와요. 만화장벽 쪽에는 뭔가 좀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이런 데는 좀 잘 안 나옴. 하루에 5번만 하면 돼. 아, 일단 저주 흔적 보여드림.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돌았는데 안 나온다? 그 채1을 합니다. 채1. 자, 알려드릴게요. 모르는 사람도 있고 봐요. 방금 보셨죠? 잡아서 나오죠? 이게 맨날 여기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랜덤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. 해보니까 이렇게 먹으면 여기 가게 됩니다. 이건 하루에 한 번만 돼요. 한 지역당 한 번만. 계정 한 번이 아니라 캐릭터당 한 번이에요. 캐릭터. 다 부캐도 됩니다. 이거. 부캐는 되는데 이게 시간이 아깝거든요. 솔직히 얘기해서. 경험치 물량만 딱 얻고 가는 게 제일, 제일 좋은 것 같아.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한 바퀴 돌아요. 이렇게 다 잡고 안 나오면 체이하고. 자, 잡았죠? 이거 혼도 미니보스처럼 이렇게 나와요. 자, 한 개 나왔습니다. 한 개 나왔죠? 자, 오늘 이 캐릭은 여기 맵 끝. 부캐는 돼요. 부캐는 되는데 저는 이제 최대한 좁은 지역들, 회색이나 먹구름, 노을, 연꽃, 이제 뭐 태양이나 붉은 이렇게 5, 6군데인데 이 중에 5군데만 갈 것 같아요. 정화대 저주의 결정이거든요. 이렇게 줘요. 솔직히 다 괜찮은데 괜찮을 때 한 개밖에 없죠. 경험치 3배 물량 다 5개, 주간 5개. 저 이거 3일 전 알았어요.
클랜 임무를 완료하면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.
다른 사람들 알던데 저는 좀 늦게 알았습니다. 근데 모르는 사람도 몇 명 있더라고요. 그래서 원래 영상 안 올리려 하다가 이거 안 하려 하다가 모르는 사람들도 있다 해서 그냥 올리려고 합니다. 주간 5개, 총 25개 필요하죠.